보여줘야죠.
네.
그런 의미에서 또 이런 선발 출전 나온 것 같습니다. 타나, Malrang, Grace, Route, Kellin.
협의가 된 건가요? <laughs>
그냥 미안하지만 헛웃음이 나왔어요.
계속 드네요. 네.
김동준 해설이 참 좋아하는 챔피언이에요. 정글 사일러스.
자, 유이. 자, 필요한 거 챙기면서 복귀합니다.
자, 이게 top 주도권이 콩콩이인데
한 칸, 한 칸, 한 칸 반! 예.
어우.
예, 이미
자, 지금까지 뭐 돈도 조금 낮고 직선을 한번 달려봅니까?
자, 혹시 한번 해보나요?
근데 유미는 좀 애매하죠.
네.
이래서 일부러 맞아준 것 같고요.
그렇죠.
예. 큰 부담 없이.
유미가 네.
자, 위에 힘을 좀 줍니다.
그리고 아,
아지르가 미드에 있거든요.
미드까지 가는 거예요.
이거 궁 있고,
아, 그래도
3대 2거든요.
오, 예, 바로
예.
바로
죽였어요.
먼저 죽여.
예.
1대1.
그래도 이거 괜찮은 교환이거든요.
예.
아지르가 미드 밀면 돼요. 조용한 흐름이 이어지고
예.
네.
있는 것 같아요.
뭐 아무것도 안 하면 같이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상대편 성장을 붙었죠.
네.
자, 드레저 그 전멸 들어가.
그렇죠.
아!
Dread.
아, 지금은 잘 노렸거든요.
네, 전멸로.
네, 줄타기를 해요.
네.
예.
매 순간순간.
자, 그러면 5명. 뭐 Dread도 왔죠?
정화로 풀긴 했는데 노틸러스가
역으로.
예.
그리고 대단함.
점멸이 없거든요. 노틸러스. 예.
예. 몸체 자체가 밀려버리는 이런 힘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요.
예. 그렇죠. 자, 근데 다시.
근데 Dread는 좀
이런 거.
네.
단단하거든요.
자, 대단원.
대단원.
역습.
그리고 이거
자, 두 박자 많이 걸렸고.
이거 Kellin 못
지금은
앞에서 맨 앞에서 Kellin
나와요.
켈린
Kellin 반개.
반대쪽에서 대단원 바로 죽고요.
와, 대박.
아, 이거 지금 뒷각 되게 좋았는데요.
예. Grace.
와,
그리고 Grace도
초식에 다 빠졌어.
마크.
위험하고요.
초식에 다 빠졌어요.
타나도 위험해요.
타나 죽고 Grace 죽고 3death.
아프리카 프릭스.
예. 우리가 이거 하려고 했어요.
아, 진짜 이거는
예.
그렇죠? 그게 문제입니다.
안 당할 것 같아요.
너무 뻔하잖아요.
네.
그래도 전멸 들어왔으니까
아니
걸렸어요.
이번에 한번.
근데 켈리도 힘들어요.
예.
다 켈리만 보고 있는데 어떻게
자, 정임상.
이게
집어넣습니까?
예.
세주아니는 물린 느낌.
아, 누 죽으면 안 되지, 그건.
아,
아,
세주아니는
대단원. 긴 초식의 핑퐁.
물려준 느낌이라고.
네, 타워가 있으니까.
그래도
예.
이게
타워, 아.
네, 와, Aiming 데미지 진짜.
그런데
예.
자야.
에이.
또 이런 성장을 기다리고 있었죠, 아프리카 프릭스는.
그렇죠. 기다리면 또 이렇게 또 응답합니다.
성장 기대치가 좋은 챔피언들.
기대 이상으로. 예. 루트의 1.4 그냥 때려버리면 루트가 방법이 있을까요?
얼음땡.
기절 아웃.
Aiming 마무리.
예. 지금 필요하냐 마냐 지금.
예, 꽝.
예, 한번
아, 이거
대단한 연계.
맞췄고 대단한 말리고 루시안
와, 킬 연계.
와, 스킬 연계가 지금 원복
살아났고요. 이게 구원 정도로 될까요?
와, 원복 콤보.
Kellin.
콤보.
아우.
와,
희생자 없음.
대단원 정말 예쁘게 들어갔죠.
예, 얼티트 되면서 Grace 쫓아내고요.
그렇죠.
쌍둥이 하나
이대로 경기 끝내나요, 아프리카 프릭스?
철거. 예. 귀인이 앞장서면 바로 뒤로 빠져.
자, 뒤에는 좀 스킬 미스가 나왔어요.
자, 탄 어디까지 와?
예.
탄 Kiin 전사.
과하게 들어갔죠?
예. 하지만 쌍둥이 두 개까지만.
문제는 Aiming, 자야.
아, 쌍끌이죠.
저 자야가 문제거든요.
예.
아, 그래서 밀었는데
아, 황제의 진영 버티기.
자야가 몇 대 치면
네.
올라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오빠.
속박으로 긁었습니다.
네.
세난케 넥서스 깨면서 GG.
GG.
아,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네.
야, 바뀌었다. 다 가자, 가자, 가자.
너 제이 집 갔어.
어.
야, 싸매 싸매 강이겨 강이겨 싸매 싸매 싸매.
아까.
아, Ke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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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llin.
좋대. 나이스.
아, 니코 일로 와.
야, 힐 몇 초 생각 말해.
아, 제이스 안 오거든. 제이스 좀 멀어. 이거 끝낼 생각하자.
하자 하자.
나 힐 5초, 힐 5초.
야, 힐 줘봐.
가봐 가봐 가봐. 갈게.
어.
야, 이거 타워부터 타워부터.
아, 파워부터 써봐.
아.
인형 이거 다이브 봐도 돼. 아지르 같은 거.
야, 속박각 나온다. 야, 속박각.
나 힐 없어. 나 힐 없어. 어.
야, 지금 아지랑 때려볼게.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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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지르 노플.
빼, 빼, 빼. 아, 제이스 들어오고. 나 힐 없어, 힐 없어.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타, 타, 타.
야, 빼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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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이거 하자. 아니, 야, 이거 밀만해
아니야, 하자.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밀만해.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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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지르 봐줄 수 있어?
아지를 보고 있어.
어. 야, 올라프 노플이야.
나 아지를 봐줄게.
나 힐 줬어.
아지르 노공.
뒤에 제이스 들어온다, 이거.
야, 아직 있어.
야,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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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내가 타올게.
넥서스 캐봐.
나 잠깐 맞은다.
야, 애들 10초.
아, 타워 쳐봐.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아,
소식이 있거든.
어.
깼어 깼어 깼어. 게임 끝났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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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긴 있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원하는 그림대로 갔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요. 딜량 고 역시 칼리스레시가 등장한 만큼 bottom 라인 정도가 가장 중요하지 않아요.
자, 이거 얼굴 빨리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기 약간 뒤에 숨어 있어요.
<laughs>
지난 경기에서 Kiin의 레넥톤이
오, 와, 방금.
우와, 이게 진에어의 bottom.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예, 칼리.
그렇죠. top도 이게 지금
예, 이거 top에서 손해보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 약간 앞걸음. 예.
스킬을 썼습니다.
자, 위치를 보여.
네.
네, 그러면 사일러스가 야, 얘 여기 있어?
이게 속박을 쓴 거라서.
네, 전멸. 아,
예.
저거 타면 바로 붙어서 더 맞습니다. 자, 반대쪽에서
자,
자, 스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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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너,
그러면 오래 밀어도 가자.
스카너.
스카너.
장
이거
자,
꺾고 꺾고.
Senan
텔, 텔, 텔.
하, 이건 너무 좀 아깝겠는데요.
움직이는 거 보니까 약간 눈치챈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예, 예,
근거 있어요. Dread가
달려들어, 달려들어, 땡겼는데
예.
아, 근데 이거 데미지가
땡겨왔는데 땡겨와서 전멸 꺾고
Senan, 아 근데 세난이 점멸이,
두꺼 피부.
두꺼피.
세난의 점멸이 돌아왔었거든요.
아, 이게 아까
예, 재차 시도했는데.
아, 진짜 이건 정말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거든요.
Dread가 블루를
네, 이게 타나의 목숨값입니다.
그만큼 중요해서. 예.
최소.
Grace 뛰어와요. Grace 뛰어와요.
자, 어떻게 싸우느냐가.
와!
와,
진짜 이건 대응을 못하게 한 거죠.
이거 만개로 좀 약간 버틸 생각이었는데
예.
그게 예.
특히 Kiin이 점멸 무자비한.
다시 Malrang 내장멸 띄우고
자, 이번엔
탐켄치.
일로 와, 일로 와, 데리고 와서
이건 잡았죠?
무조건
납치해서.
이건 잡았죠?
아, 예.
예, 잡았어요.
자, 말랑의 적진으로 갔다가 노출을 됐고요. 서로 있습니다. 2대2 기다리고 있고 2대2면 안 되죠.
사일러스
그러니까 3대2로 만들어주고, 네, 땡겨와서.
bottom 듀오가 쓰레쉬가 커버를 올라갔어요.
자, 예. 근데
자,
자, 서로 선봉 넘어가면 안전거리 확보한 건가요?
이게 딜 집중을 할 수가 있나요? 예. 그리고 레넥톤 등장.
싸움 커지네요.
땡겨와.
이거 칼리가 좀 멀긴
만개.
네,
한데 만개 잘 들어갔어요.
근데 앞라인에서 자 보죠.
자,
앞라인 봐야 돼.
땡겼고,
앞라인.
잡으면
네, 키리.
자, 그리고 레넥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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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넥톤.
아니 레넥톤. 아, 저게 레넥톤이 저게 안 죽었어요.
아, 이게 패패하는 나와. 오 예.
산 게 다행이에요.
그리고 자, 정저정 이겨!
네, 더 피했습니다. 예. 집에다 열어보자. 가서
이게 같이 이렇게 예.
와, 이게 이렇게 됐었네요.
맞꼽기? <laughs> 이게 저 뭐예요, 저거? 어떻게 되는 거야, 저러면?
진짜 재밌네요.
<laughs> 네, 서로
<laughs>
맞 꿰뚫기.
꼽지는.
좀 어렵거든요.
예.
그렇죠.
맞추기 어렵게.
그쵸. 장단이랑 있는 거 집어 던졌는데,
어?
삼치기, 삼치기. 삼치기.
타워 데미지
예,
이거
들어가고요. 뒤쪽 Dread가
이거.
이거 완전 괜찮은가요?
길막.
그 레넥톤 못 오긴
네.
Route.
하거든요.
Route. 아, Route 죽는데요.
루트까지.
이거는
칼리스타!
점멸도
이거.
네, 타라까지 만개로 어떻게든 우리까지
쉴 아니 어떻게?
아니, 이거 4대 5인데요.
살아나.
한 번 더?
칼 죽고 그래도
예, 어떻게 자,
다 밀고 있어요.
여기서 Dread를 타라가 네
이거 이겨야 돼요, 진에어. 이겨야 됩니다.
예.
잡고 더블 킬.
이 전투를
현재
결산전
대승해야 돼요.
2대2
이겨야 돼요.
대승해야 돼요. 대승해야 돼요.
Senan 까지 장 한번 던져.
Top 2차, top 2차도 지금 밀리고 있어서 대승해야 돼요.
예.
트리플 킬, 스카너 트리플 킬.
그래도 뭐 Senan 풀도 빼고
혹시 전투를
예,
한 번 더
한번 더 하면서?
아칼리.
붙어보자. Ucal 뒤쪽 옵니다. Ucal 뒤쪽
근데
자, 잘 땡겨왔는데
옵니다. 한 명
이거, 예,
녹였어요, 녹였어요.
녹였고 네 만개야.
이거 한번 더 봐야 돼요. 자, 이거
아이
근데 뒤에
더 봐야 돼요.
호응이 없어요.
더 봐야 돼요. 예. 그렇죠. 이게 레넥톤이 완전 한가운데서 헤집어 놨고요.
아칼리가 문제예요, 아칼리.
예, Malrang까지 쫓아가서
와, top mid가
아칼리가 와.
다이브까지 한 번에서 배버려.
양대두죠. 그리고 무자비한 포식자.
네. 아, 네, 네.
제압되었습니다. 투척검 날려대지.
예, 과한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장막만 딱 깔면 돼요.
네.
계속 또 붙는데요. 이번엔 한 명 누굴 녹였냐?
이거는
이지를 녹였어요.
이거 약간 실수죠.
네.
Senan과 호흡이 안 맞았어요.
맞습니다.
앞서서 서포들만 녹인 거고 하나 더, 하나 더 정글 잡고 더블 킬.
Senan과 호흡이 안 맞았어요. 앞비전하고 바로 죽었어. 잡아버렸는데.
진에어.
자, 이러면 용.
예.
일단 용.
또 연타가 한번 나올 수 있을지. 지금 무결점은 아니에요.
자, 한번
아프리카 이렇게 한번 싸워주고.
자, 맞췄는데
예. 어느 정도 이제 스킬 쓰게 만들고 물을 옵니다.
와요. 와요. 와요.
옆구리.
이거 끌어서
와요. 그리고
예.
자, 괜찮은데요?
Aiming을! 오, 예.
네.
저거 전투 이탈이에요.
반대쪽에도 니코.
저거는 사람 전투 이탈이에요.
그리고 막!
니코
이거 좋아요.
예!
예. 일단 시계가 멈췄어요.
그리고 진입이 좀 쉽지
Dread
진에어.
않아요.
그레이트 이렐리아
잡고.
진입이 쉽지 않아요.
자,
잡아냈고
기두영.
키, 잡고, 키,
속박.
오남이
키, 잡았어요.
와, 잡았어요.
땡겨, 넘어와,
제압골
진에어.
에이비까지, 에이비가
성공.
와!
잡고, 장막,
자, 여기서
이거 에이스예요.
무한대 아니에요.
이거는
에이스, 그래도,
오, 예.
그래도 에이스입니다.
그런데, 오, 예. 에이스!
에이스.
제압골.
사실 아까까지만 해도 저는 전투를 이겨도 진에어가 여전히 불리한 부분이.
모여있죠, 모여있죠! 모여서 1.4!
이거 균사
와!
네!
바로 잡았어요!
자, 얼려놓고서.
이거는 Dread도
더 가나요?
예.
탐켄치가 근처에 있으니까 어떻게 뭐 지원을.
자, Dread는 보신 바와 같이 스카너가 뺏었고요.
자, 이러면
위쪽 전투.
오, 정조눈 한번 긁고.
자, 다들 모이고 있죠?
네.
이렐리안 랜턴 살리면 그만이죠?
모이고 있죠? 자,
자, 장막 이후에.
근데 이제 포커스가 좀 어색하고 그리고
네. 수상.
Dread가
자, Dread 다음에.
Dread 죽었다고 봐야죠.
네.
예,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그리고
자, 빙결 오른쪽 묶어놓고.
자, 그리고 빙결 대박, 빙결 대박.
예. Kiin 잡고요.
와!
연계
다음에 Senan.
지금 궁도
진에어.
죽이고 Aiming까지.
없거든요. 밀고 들어가면 예.
네. 자, 아주 딜러 두 명 있어요.
예, 저런 거 죽으면 얘기가 달라져요.
네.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거 아칼리 궁 없어요.
전원 생존 중이랍니다. 현재까지는요.
이거 한 번 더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번에 어떨 겁니까?
네.
진에어.
한 번 더 돼요.
자, 이렐리아 집만 갔다가 다시 보면 라인 복귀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전에 Aiming이 poking하는 게 좀 거슬리긴 합니다.
예. 예. 하지만 예. 그쵸.
예, 예, 집 갔다가 아니 너무 많이 맞아요.
아프리카 우리는 두 딜러가 있다. 우리 두 딜러가 정도면 긁었고 우리 두 명이면 충분해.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네, 스트레치 잡고 바론도 도와주고.
아, Grace도 지금 귀한, 아니 귀한 끊지 말고 그냥 갔다 오지.
그래서 결국 바론 못 쳤습니다.
이러다 보면 결국 뭐 이즈리얼이 싹 다 정리하는 그림 나올 수 있다고
예, Aiming. 와, 예.
와, Aiming.
얘기하고 싶은 거 같죠?
그쵸. 그리고 얼마 전에 장충체육관에서 봤던 그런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킹존이 보여줬던, 데프트가
예.
쓰레쉬가 맞는 거
예.
보여줬던,
최악이에요.
아!
네, Kellin 한 방만 주고 Kellin을 지켜라.
아이, 쓰레쉬가 맞는 게 최악입니다.
예,
예.
회복이 전혀 안 돼요.
예,
이동기도 없고.
이게 이런 장면이 계속 그림이 필요할 것
바로, 네, 이거
사용법.
같습니다. 붙었어요.
자, Senan 쪽
몸이 붙었어요.
세나
세난이라도,
자, 몸이 붙었으면 봐야죠.
전멸.
예.
네, 이렐리아.
자, Aiming의 데미지
예.
자, 아칼리.
poking.
오, 이거.
아칼리! 아칼리 죽었어요!
아칼리가 죽었어요.
말랑.
아칼리가, 네, 집어
아칼리 순삭!
와, Malrang 진짜.
던졌고,
자, 그런데 이제 전투 조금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예,
예, 이즈리얼 봐야 돼요.
네, 딜러가 Aiming 기인이,
이즈리얼, 예. 예. 조금 더 살짝, 예.
이거 Malrang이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Aiming이 앞장서, Ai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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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ing,
이거 Malrang이 앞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먹어주기 먹어주기 다 빠졌어요.
사용 성공.
자, 근데, 레넥톤.
기인이 내가,
아, 이거.
와, 레넥톤.
긴, 잠깐, 예.
근데 잡았어요.
아, Kiin 죽었어요.
네, 잡았어요.
네, 자 이제 Aiming 체력을 만나봤고요. 네, Route.
아, 근데 지금 스카너가 몸이 정말 단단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치고 나갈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방향.
자, 우물, 네.
네, 아무도 없고요.
네.
이제 얼려.
쓰레쉬가 좀 멀긴 한데
자, 이거 끝까지
자, 그러면 아직까지
이거
치진
바로 뒤는 반.
아프리카도 확신이 없지 않나요?
않을 것 같아요. 끝까지 안 칠 것 같아요.
네, 여기 앞에 있죠?
아까 죽었어요.
누구죠? Aiming.
오, 예.
일단 뒤로 뛰겠고요.
와, 운명의 부름.
와, 지금, 와, 운명의
네,
Dread.
바람을 Aiming은, 와, 이거 듣고 죽었고요.
아, 니코가 죽었어요?
와, 지금 수원이 쿨이라 왜
자,
네,
그랬나
뒷정두칼,
그리고
싶었는데.
뒷정두칼.
아칼리 위치.
칙칙, 칙칙, 칙칙.
칼리스타가 좀 위에 있거든요.
아, 이거 각개 고장하나요?
진영이 네, 똑같이 운명의 부름.
아, 자, 근데
네, 네, 이거 지금 오리지널.
근데 poking.
이거 Kellin 살 수 있나요?
네.
오, 혹시 앞으로 들어가나 했어요.
자, 다 결국 바론은요. 그래서 바론 어떻게 할 거예요?
다시 치나요?
바로 다시 쳐요?
다시 치네요.
네, 바론 이번에 또. 자, Malrang 뭐 이런 거 없고.
이거 상대 이거저거 소모됐으니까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예,
근데 진에어도 할만하거든요.
것 같은데, 근데 치다가 다시 또 전투로 전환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맞습니다.
예, 전환할 것 같아요.
잘 피했고. 자, 이러면은 끝까지 치기 무서울 것
예, 정투 그리고 자,
네,
같은데요. 치나요?
예, 지금
5천 밀어내고 바론을 먹었습니다.
그랬어요.
와!
앞에 먹고 Aiming이 밀고 들어가나요? 밀고.
와, 그리고 죽었어요.
최로 차단 켜 한번 밀어냈습니다만 쫓아가면서 Kiin이 다 비집고 녹입니다.
칼리 죽었어요.
아, 프릭스.
3death. 자, 반대쪽 한번 여기다 집어 던져서 탐캐치를 뛰었고요.
자, 이게 Aiming이 네, 살았고요.
그래도 Aiming을 또 먹어주고 뭐 이렇게 여기저기 땡겨, 여기저기 땡겨 그냥.
근데 Senan을 빠르게 녹여냈는데 교환됐고 Ucal이 아래쪽에 대기 중.
네, 타나 아웃. 네, 길이 허리 끊기.
레넥톤도
이건
칼피 그리고 딱 정리 당하겠는데요.
세거든요.
근데 아칼리를 지금 봐주질 못하고 있어요.
아, Ucal 지금 딜 호응이 안 돼요. 예, 딜 호응이 안 돼요.
예.
못 봐줍니다.
세 명 전사.
아프리카 프릭스.
네, 상대는 서포 하나 끊겼거든요.
결국 아프리카 프릭스가 가져가는 것 같네요.
네.
그쵸?
지난 경기에 이어서 결국엔 네.
네,
이번 경기도
아,
넥서스 임박.
총합 37kill 혈전.
네, 네, 더 킬 더 나올 거예요 여기서.
분당 1kill. 네, 그렇죠.
Malrang
분당 1kill 넘기는
어우, 네.
넘기자. 아, 38,
네.
38kill.
38. 뭐가 먼저냐? 시간이냐? 아무튼 중요한 게 넥서스 깨면서 제제.
최재.
최재.
예, 좋아 보여요. 제 뭐, 예, 제가 보기도. 자, 우와.